천사백사 번 설명하겠습니다. 잠깐 화면 내릴게요. 자, 이거는요, 어, 직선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차 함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면 직선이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으면 이차 함수다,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해서 일과 이분의 일을 지나는 거를 그려요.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이에요. 생략을 했는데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또 일을 지나죠. 그래서 일을 지나서 기울기가 k 이렇게 돼요. 근데 얘네가 뭐라 그랬냐면 이, 삼, 사가 등차수열이 이루는데요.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등차수열이, 직선은 등차수열이어야 돼요. 이차 함수는 등차수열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때 이제 개념 원리에서 설명했죠. 직선은 등차수열이다. 그래서 에이치 이, 에이치 삼, 에이치 사가 등차수열을 이루려면 이 F, 직선 쪽에 가 있어야 돼요. 에프 이, 에프 삼, 에프 사가 돼야 돼요. 그러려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커요. 그래서 그림이 요 위로 가야 돼요. 위로 가요. 여기에 일, 이, 삼, 사가 있잖아요. 위로 가야 돼요. 그러면 에이치이가 에프이라서 K, 이케이, 삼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구했고요. 그 다음 나가 뭐냐면 삼, 사, 오가 등비수열을 이룬대요. 근데 에이치 삼이나 에이치 사는 에프 삼이나 에프 사라고 해서 등차수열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얘는 뭐가 돼요? 이케이, 삼케이가 돼요. 이케이, 삼케이. 그리고 에이치 오가 만약에 직선 위에 있으면 등비수열이 안 되죠. 그래서 에이치 오는 지오일 수밖에 없어요. 됐죠? 그래서 에이치 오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사 곱하기 구 해서 사, 구, 삼십육이 돼요. 됐죠? 그러면 이제 이 수열이 등비수열을 이루는다니까 등비중항이에요. 그래서 가운데 거 에이치 사의 제곱이죠. 에이치 사가 뭐예요? 삼의 제곱이죠. 삼의 제곱은 삼케이의 제곱이죠. 그거는 이케이 에이치 삼 곱하기 아까 지오 구한 거 있잖아요. 두 개를 곱을 구하면 케이가 팔이 된다고 합니다. 케이가 영이 되면 직선이 안 되죠. 그래서 가도 만족하지 못해요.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